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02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수학이 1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사람은 조금 이제 마음이 자꾸 막 금방금방 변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까 방금 전에 이제 촬영할 때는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촬영이 끝나고 이제 잠깐 이제 복도에 나갔다 왔는데 우리 학생들 와서 이제 공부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침 일찍 나오고 새벽에 나오고 그런 것들이 잘하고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사라는 직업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laughs> 뭐 제자들 공부하는 게 낙이에요. 저는 이제 또 이제 강의하기 전에 또 조금만 더 길게 말씀드리면, 저는 아직 이제 제 이제 가족이 이제 제가 이제 뭐 와이프가 있거나 제 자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 제자님들 공부하는 모습이 제 인생의 가장 이제 큰 가치 중 하나입니다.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어쨌든 좀 힘이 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힘이 좀 나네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도. 아까 전 수업하고 목소리가 좀 많이 들린 것 같아요. <laughs> 자, 갈게요. 이제 02 1품 강의 이제 7번 보시겠습니다. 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하여 이제 A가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고요. B도 역시 공집합이 아닙니다. 전체 집합 U의 A, B가 전체 집합의 이제 부분집합이고요. 근데 이제 출제자가 이제 조건이 A하고 B가 같지 않다라는 조건도 줬네요. A하고 B가 같지 않고 A도 공집합이 아니라 B도 공집합이 아니다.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이 조건을 못 봤네요. A하고 B의 여집합이 서로 소래요. 그러니까 A하고 B의 여집, A하고 A가 서로 소라는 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이제 공집합이라는 얘기죠. 근데 항상 옳은 것을 물어봤어요. 근데 요거는 선생님이 말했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나오면 바로 A하고 똑같은 형태가 나와야 돼요. A에 대한 B의 차집합을 얘기하는 거죠. A-B가 공집합이다. 요건 어떤 뜻이냐면 작은 거에서 큰 것을 뺄 때 공집합 형태가 나오죠. 즉 이런 형태인 거죠. A에 속하면서 이제 A에 속하면서 B에 속하는 원소를 빼주는 거잖아요. 근데 A에 속하면서 B에 속하는 원소를 빼버리면 아예 아무것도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이제 요 그림을 떠올릴 수 있냐 이거예요. 근데 출제자가 또 요렇게 준 건 또 아주 아름답네요. 왜냐면 이제 같은 집합은 빼겠다 이런 뜻이죠. 즉 A는 B의 진부분 집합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네요.
그랬을 때 1번 이제 A 교집합 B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A가 지금 공집합이라고 했는데 A 교집합 B가 공집합 말도 안 되죠. A는 이제 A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1번 안 되겠네요. 2번은 A 합집합 B가 U라고 했어요. A 합집합 B는 U가 아니죠. U라고 했는데 이것도 틀렸죠. B로 바꿔야겠죠. 그리고 B-A가 공집합이래요. 3번 이제 B-A가 지금 공집합이라고 했는데 B에서 A를 빼면 이 부분이 있잖아요. 공집합이 아니죠. 네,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도 틀렸죠. 다 틀리고 있어요. 4번을 봤더니 A 여집, 요거는 맞았네요. A 여집합, 합집합 B가 U라고 했네. A 합집합 B가 U라고 했어요. 당연히 이제 5번, 이건 좀 이따 분석해 드릴게요. 바로 맞은 게 보여서. 5번은 A 여집합이 이제 B의 여집합이 contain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A가 contain B가 됐을 때 이런 상황에서 여집합을 해주면 이제 contain 관계가 바뀌어 버리죠. 그래서 요렇게 돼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얘도 틀렸죠. A 여집합 합집합 B를 물어봤잖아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설명해도 되고요. A 여집합은 야이죠. 야이에다가 합집합 B를 물어봤으니까 합집합 B는 A죠. 검은색과 파란색을 다 합쳐버리면 U가 되겠네요. 4번 맞았죠. 근데 이런 것들은 선생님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제 A가 B에 contain 되잖아요. A가 B에 contain 되면요, A 여집합 합집합 B보다 조금 더 큰 집합을 생각해요. 그러니까 A가 B에 contain 되니까 이게 A 여집합은 공통으로 이제 hold 시켜주시고요. 여기 뒤에 이제 A를 붙여버려요. A를 붙여버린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여집합 합집합 A, A 여집합 합집합 B 하게 되면 요게 지금 더 크잖아요. 요게 A 여집합 합집합 B가 A 여집합 합집합 A보다 크죠. 근데 야이는 뭐예요? 야이는 U잖아요. U. 그 U를 contain 할 수 있는 건 U밖에 없다 이거죠. 그렇게 풀기도 합니다. U를 contain 할 수 있는 건 U밖에 없다. 이렇게 풀기도 하죠. 그래서 좀 바로 보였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쉬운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부 잘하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한테 배우는 제자들한테 제가 학원 강사니까 뭐 제 소신하고 반대가 되시면 이제 뭐 학원 옮기시면 되는 거지만, 제가 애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진짜 항상 얘기하지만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하다 보면 삶을 살아가는 힘이 생깁니다. 그걸 선생님은 좀 늦게 알았죠.
그래서 항상 제자님들에게는 10대 때 그걸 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짜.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는 사람들하고 지내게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내 옆에 있는 벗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여러분들과 인생을 함께할 벗들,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만날 인생의 반려자들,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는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문제를 적으면서 그냥 조금 더 얘기를 하면, 학원에서 진짜 열심히, 진짜 학원에 오면 진짜 전 착한 놈이 되거든요. 착한 선생님이 되거든요. 학원에서. 근데 학원에서 진짜 열심히 해요. 왜 열심히 하냐면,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잘 보이기 위해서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열심히 해야 열심히 하는 강사분들과 또 열심히 하는 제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걸 아닐까. 자, 얘기가 길었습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주어진 조건이 A 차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줘야 하는데 확인 좀 할게요. A 차집합 A 마이너스 B 뭐 차집합 마이너스 어떻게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A 마이너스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B일 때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여집합 여집합 항상 아 이거 여러분들 배웠죠? 죄송해요. 여러분들 이거 배웠죠? 죄송합니다. A 마이너스 B의 이런 형태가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거는 거 배웠잖아요. 출제자는 야이를 조금씩 바꿔가라는 얘기죠. A 마이너스 B의 여집합을 바꾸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형태에서 A 마이너스가 A 교집합 B가 됐다는 얘기는 요 마이너스를 이제 교집합으로 바꾸면서 뒤에 여집합을 붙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형태는 이제 야이를 교집합으로 바꾸면서 B의 여집합의 여집합에서 이런 식으로 가라는 얘기잖아요. 중괄로 해도 되는데 그런 거 갖고 신경 안 쓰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 여러분들 근데 뭐 이렇게 해주시는 게 편하면 이렇게 하시는 게 맞죠 원래. 그러니까 이 차집합에 대한 기호를 교집합으로 바꾸면서 뒤에 있는 집합에 여집합을 붙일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럼 야이는 이제 A 차집합 이제 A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B니까 A 교집합 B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B니까 얘가 이제 A 교집합 B가 된다 이거. 그럼 또 이제 재밌는 게 여러분들이 거꾸로 이제 항상 제가 A-B는 A 교집합 B 이렇게 많이 적거든요. 수업할 때 애들한테 야이를 교집합으로 뒤에 여집합을 붙여줘라. 그러니까 첫 번째도 이 괄호에 있는 걸 야이를 교집합으로 붙이고 뒤에 여집합을 붙여줘라 해서 이렇게 지금 나온 거잖아요. 여집합 원래 있었던 거고. 여기서 출제자가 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이를 그렇죠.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거에 뭐를 붙여줘라? 여집합을 붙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8번 문제는 이 차집합 기호를 교집합으로 바꾸면서 뒤에 여집합을 붙여줄 수 있냐 이거예요. 그리고 A 이렇게 될 거고요. 이제 교집합 될 거고, 얘는 이제 여집합 여집하면 이제 자기 자신 돼버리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돼버리죠. 그러면은 A 교집합 A 교집합 B라고 했잖아요. 둘 중에 어느 게 작냐 이거죠. A라는 건 야인 거고, A라는 건 야인 거고, A 교집합 B는 야인 거잖아요. 두 개를 교집합해 줬으니까 당연히 작은 게 나와야겠죠. A 교집합 B 이렇게 나와야겠죠. 근데 출제자 문제를 제가 끝까지 안 읽어서 야이가 B일 때, 여기가 B라는 말이 있었군요. 여기 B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럼 이렇게 다 이렇게 풀어야죠. 이렇게. 여기를 이제 풀어가 여기서부터 등호를 해야겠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B하고 이제 A 교집합 B가 같다는 얘기잖아요. B하고 A 교집합 B가 같다. 그럼 이런 형태에서 이제 두 개를 연산해 가지고 교집합을 했는데 나왔다. 요쪽 집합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contain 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B라는 집합과 A 교집합 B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교집합은 작은 게 나오는 거니까 이런 형태여야겠죠. 그랬을 때 B 교집합 A가 B가 나올 거 아니에요. 즉 B가 A가 contain 된다. 이 문장을 찾으라는 얘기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하다 보면 이게 쉽게 되네요. 쉽게 됩니다. 하다 보면 좀 쉬워지기 시작해. 물론 뭐 항상 쉬울 수는 없는 게 맞지만 좀 하다 보면 조금씩 쉬워야 돼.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저도 이제 거의 20년 가까이 해가니까 쉬워지는 거지. 아닐 때는 어려웠어요. 진짜로. 자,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도 공집합이 아니고요. B도 이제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어요. 출제자가. 9번 문제 풀고 있습니다. A도 공집합이 아니고 B도 공집합이 아닌데 서로 다른 두 집합이에요. A하고 B가 이제 서로 다르대요. 그런데 A 연산 B를 A-B 합집합 B-A로 정의했네요. 요런 건 이제 나중에 이제 공부하면 알겠는데 대칭 차집합이라고 불려요. 무슨 얘기냐, 얘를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그런 거죠. A-B는 요 부분이고요. 합집합 B-A니까 요 부분 되겠죠. 요렇게 얘기합니다. 이 정의를, 이 연산을 대칭 차집합으로 정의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연산을 A에서 B를 빼준 다음, 그 다음 B에서 A를 빼준 다음 합해라. 그런 게 정의했네. 그래서 참 재밌죠. 왜 A하고 B가 이제 같지 않다고 주어진 줄 알겠네요. 같아버리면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 하는 거니까 공집합이 나와버리죠.
그리고 A하고 B가 공집합 아니라고 한 건 빼줄 거를 만들어준 거예요. 빼줄 거. A라는 원소에 이제 B라는 원소를 빼줄 부분, B라는 원소에 A를 빼줄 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더 뭐 깊은 얘기는 안 할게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학원 일찍 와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제 조건이니까 출제자가 어떤 수학적 오류를 막기 위해서 저렇게 출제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제자가 이제 A 연산 B, A 연산 B, 그리고 연산 A 이렇게 됐거든요. A 연산 B, A와 항상 같은 집합은, 요거는 이제 좀 편한 게 뭐냐면, 요거는 선생님이 A 연산 B라고 보지 마시고요. 일단 A 연산 B를 여러분들이 A 연산 B를 일단 X로 보세요. X로. X 연산 A 이렇게 보면 이런 거잖아요. A가 이제 X에다가 A를 뺀 부분, A를 이제 이렇게 보라는 얘기죠. 연산으로 해버릴까요? 그냥 X 빼기 A 합집합 이렇게 될 거죠. A 빼기 X 요걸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정의에 의해서 A 연산 B가 A 빼기 B, B 빼기 A니까 X 연산 A는 X 빼기 A, A 빼기 X죠. 이런 다음에 X를 보시는 게 낫죠. X가 이제 A 연산 B인데 이렇게 할까요? A 연산 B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합집합 이제 A 마이너스 이제 A 연산 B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A 연산 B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 자꾸 하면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근데 처음엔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요거는 이제 딱 보면 B가 되겠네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시는 게 여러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A 연산 B가 Y잖아요. Y에서 A를 뺐대요. A 연산 B에서 A를 뺀 거니까 지금 Y는 지금 요 부분이잖아요. A 연산 B가 지금 Y잖아요. Y. Y에서 B에 들어있는 원소를 빼야, A에 들어있는 원소를 빼야 되니까 Y를 빼야죠. 그럼 Y만 남죠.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이 그림을 그리면서 지금 Y만 보고 있는 거예요. 합집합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A에서 A 연산 B를 뺄 거니까 이번에는 A부터 봐야죠. A부터 보고 A 연산 B를 빼야 될 거니까 A가 Y잖아요. A가 Y. 두 개를 그려줘서 부르는 게 편하겠죠. 빼기죠. A가 Y죠. 이렇게.
여기는 DI라고요. A, 그렇죠. 그러면 A 연산 B에 있는 녀석을 빼야죠. 그러니까 요 부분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요 부분. 요 부분을 빼면 요 부분만 남죠, 요 부분만. 요 부분을 빼버렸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를 취해주겠다 이거죠. 여기는 지금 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뭐겠어요? P가 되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자꾸 하다 보면 이제 보입니다. 대칭 차집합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긴 한데 오프라인 때 하도록 하겠고요. 제 문제가 또 나오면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편하게 주어진 대칭 차집합의 형태고요. 좀 다르게 exploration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저 지금 아니면 요 정도 일단 여러분들 처음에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